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오늘은 저희 농원에서 관정을 파가지고 한번 이거 보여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관정을 통해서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부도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내부 모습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수중 모터를 연결했기 때문에 하루에 150톤 정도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충분한 양의 지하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곳 같은 경우에는 건수가 하나도 잡히지 않고 오직 이렇게 암반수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물도 지금 엄청 미지근하고요. 지금 겨울인데 전혀 차갑지가 않습니다. 물도 엄청 미지근하고 보이는 것처럼 엄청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암반수이고 거의 100m 정도에서 암반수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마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정말 깨끗한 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정 업체에 의뢰를 해서 이렇게 관정을 파줬습니다. 여기 관정 업체도 정말 신경 써서 잘해줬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여기 저희가 이 관정을 판 땅 같은 경우에는 거의 4,000평 정도 되는 이렇게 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4,000평에 하우스를 시공할 예정인데요. 저희는 연동하우스를 한 1,600평 정도 되는 하우스를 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올 2월 아니면 3월 정도에 하우스 시공이 시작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방금 보이는 이 관정을 통해서 여기 1600평의 그런 그 하우스의 관수를 모두 이렇게 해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에 있는 땅이 저희가 하우스를 시공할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길이가 한 85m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8연동을 지을 계획이고요. 보이는 것처럼 도저도 불렀고 그리고 포크레인도 불러서 지금 토양을 한번 정리를 하고 도저를 통해서 평을 반듯하게 이렇게 잡아줄 계획입니다. 여기는 굉장히 넓은 땅이고 또 배수도 잘 되기 때문에 여기서 포트 작업을 좀 많이 해볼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거의 4,000평 되는 이 규모의 땅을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이 4,000평 이 토지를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올해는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첫 번째가 이 관정, 그러니까 물이 잘 나오는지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다행히 물이 굉장히 잘 나와줘서 지금 굉장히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우스를 시공하기 이전에 토지에서 지하수가 잘 나오는지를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이 지하수가 잘 나오는 땅인지 안 나오는 땅인지는 굉장히 한번 보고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산이 보이시고 이쪽 뾰족한 산이 보이실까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뾰족하지 않은 산 같은 경우에는 밑에 수맥, 그러니까 암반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근에는 이 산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지하수는 잘 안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뾰족한 산 보이시죠? 이 산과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지하수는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암반수 하나만 터트리면 물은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암반수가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 뾰족한 산에 왜 암반수가 많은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 뾰족한 산 같은 경우에는 한번 화산이 터지고 그 다음에 또 화산이 이렇게 터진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 화산이 터지고 그 굳은 사이와 그리고 또 화산이 터져서 덮인 그 사이에서 암반수가 형성되게 되는데, 그 암반수에서 지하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반면에 여기 보이는 이렇게 뾰족하지 못한 이 산 같은 경우에는 암반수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산을 보시고 여기는 물이 잘 안 나올 수도 있겠다 하면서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 하우스를 짓거나 토지를 선정하실 때는 주변에 산의 모양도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건수, 그러니까 주변에 물이 스며들어서 나오는 물도 없고요. 다만 암반수를 뚫어야 되는데 이쪽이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체적으로 산이 뾰족한 산이 없죠. 그래서 여기 가까울수록 물이 없는데 다행히 저희 잘 아시는 분께서 여기에 관정을 잘 파주셔서 물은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물을 틀었기 때문에 한 3일 정도 물을 계속 틀어볼 예정입니다. 하루에 거의 150톤 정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10톤 물 탱크를 한 3개 정도 놓고 이렇게 물 회전을 시킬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물이 굉장히 깨끗하고 아까 전에 약간 뿌연 물이 나왔거든요. 그 뿌연 물이 그 암반수에서 나오는 그런 물입니다. 근데 그 암반수 물도 어느 정도 빠져서 지금 굉장히 깨끗한 물이 나오고, 물도 정말 미지근하고 깨끗한, 정말 마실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한 물이라는 점. 그래서 이렇게 전기 설치하고 이렇게 전기선을 통해서 모터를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요. 그래서 여기 물을 통해서 여기 보이는 윗부분에 평을 잡고 여기에 하우스를 시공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는 좀 포트 재배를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 영호농원은 항상 이렇게 포트 재배 그리고 노지 재배도 많이 하고 있는 농원이라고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